음, 시편은 모두 백오십 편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제 오늘 읽을 그 분량이 오늘이 사십사, 사십사 편, 사십일 편까지가 일 권이니까 음, 백오십 편으로 되어 있는데 구분상 모두 다섯 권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학자들의 견해에 의하면 모세 율법이 다섯 권이기 때문에 그래서 다섯 권으로 시편도 구성하지 않았는가, 뭐 이렇게 이해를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시편은 대체적으로 다윗이 시편은 많이 기록했습니다. 최대 저자가 다윗이죠. 그리고 이 시편이 담고 있는 주요한 내용은 뭐냐면, 한마디로 말하면 찬양, 찬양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에 대한 고백이에요. 그것은 신앙이라고 표현해도 좋고, 하나님에 대한 신앙, 하나님에 대한 신뢰, 이렇게 표현해도 좋아요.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들려주는 그런 시들인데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하는 거죠. 나는 이런 하나님을 신앙합니다. 나는 이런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시편 같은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그 내용을 보면 조금 그 안에는 눈물도 있고 서러움도 있고 한탄도 있고 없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대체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신앙과 신뢰를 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아야 되겠잖아요. 그냥 하나님을 찬양할 수 없고 그냥 하나님을 신앙하고 신뢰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우리 믿음은, 우리 기독교 신앙은 인격적 신앙이에요. 인격, 하나님이 인격적인 분이시고 우리의 신앙 또한 인격적 신앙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어디에 자리 잡느냐? 내 마음, 내 전인격에 자리 잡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을 할 때도 내 전인격으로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이 경험적으로 알고 믿음으로 아는 거예요.
우리가 만약에 하나님을 경험적인 것만 가지고 이야기를 한다면 사실은 우리 인생의 경험은 다 개인적이기 때문에 객관성을 담보하지 못해요. 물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경험적으로 세밀하게 인도하시는 분이셔요. 지금은 모르지. 지나온 날들을 뒤돌아보니 아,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셨구나. 경험적인 거예요. 근데 그 경험만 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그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신뢰인 거예요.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하나님은 영원하시다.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나님은 나에게 복을 주신다. 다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믿음인 것이에요. 그런데 시편은 그런 이야기들로 가득해요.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하나님을 신앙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뭐 제가 이제 새벽에 말씀을 전할 때 성경을 읽는 오늘의 범위 안에서 말씀을 이렇게 발췌해서 전하잖아요. 실은 어제부터 시작된 시편 일 편부터 오늘 분량 사십사 편까지 해서 어느 시편 하나를 고르라고 하는 것은 이건 참 쉽지 않은 일이에요. 다 좋은, 뭐 시편 이십삼 편 너무 좋잖아요. 그것, 그것을 능가할 시편이 어디 있겠어요. 근데 저는 이 시편 삼십칠 편, 삼십칠 편을 너무너무 좋아해요. 시편 삼십칠 편을 좋아하는 이유는 악한 자와 의인에 대해서, 악한 자와 의인에 대해서 언급을 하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의인을 사랑하시고 의인을 복을 주시는 분인가 하는 것을 선명하게 기록하기 때문이에요. 아마 제가 심방할 때 이 시편 삼십칠 편 너무너무 많이 인용했고 또 실제로 말씀을 전할 때도 많이 인용한 성경이 바로 시편 삼십칠 편이에요. 우리가 읽은 것은 육 절까지지만 제가 많이 인용한 성경은 바로 시편 삼십칠 편 이십일 절부터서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여러분들이 집에 가서 한번 다 읽어보세요.
그 중에 제가 좋아하는 말씀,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너무 좋아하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신앙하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 의인이에요. 믿음의 사람이에요. 하나님은 그들에게 복을 주셔요. 안 넘어지는 것 아니에요. 넘어져도 일으켜 세워주시고. 아멘. 우리 믿음의 사람은 그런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남들에게 꾸어주는 사람, 그리고 그의 자손까지 그 복이 이어지는 축복, 이 의인에 대한 말씀이죠. 그러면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우리가 읽었는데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은 이 제가 시편 삼십칠 편을 말할 때 악인과 의인에 대해서 언급한다고 그랬잖아요. 이 의인은 이 땅에서 의인의 기준이 뭐냐면 성공이 아니에요. 의인의 기준, 기준은 관계에 있는 거예요. 의인의 기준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는 것이지 이 땅에서 말하는 어떤 지표, 객관적인 자료 이런 것들로 어느 정도 기준에 무엇을 이루었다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때로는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성과가 우리들에게 다가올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때로는 눈에 드러나지, 전혀 눈에 드러나지 않는, 그리고 잠겨져 있는 매우 평범하고 그리고 매우 일반적인 그런 삶을 살기도 해요. 누가 옳은 거예요? 도대체 누가 성공했고 무엇이 맞고 틀리는 겁니까? 아니에요. 각자의 재능에 따라, 은사에 따라, 사명에 따라 주어진 역할들이 다 다르단 말이에요. 그러나 한 가지, 우리가 하나님을 신앙하는 것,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떠냐에 따라 우리가 의인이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의로운 자의 반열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악한 자의 성공을 내 기준으로 놓고 볼 때 어떤 이런 정도 수준에서 악한 자가 성공했는데 나는 그에 도달하지 못했다. 불평하면 안 됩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한 사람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한데 그 이유가 뭐냐면 그 악한 자들은 악한 자들이 영원하신 하나님의 그 햇빛과 같은 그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서 그들의 존재가 얼마나 미미하고 그리고 얼마나 보잘것없는가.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하고 푸른 채소같이 금방 쇠잔해져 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 첫째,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둘째, 여호와를 기뻐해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의 소원을 이루어 주실 것이다. 셋째, 내 길을 여호와께 맡겨라. 그러면 하나님이 이루시고 우리를 정오의 빛같이 나타내 주시리라. 할렐루야. 그런데 이와 같은 모든 것들이 당대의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은혜 가운데 우리들의 삶을 인도하고, 그리고 우리의 거기 봐요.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어제 지금 금년이 우리 학교 광신대학교 칠십 주년이에요. 칠십 주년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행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제는 또 음악 이 학부가 연주회를 했어요. 가보니 목사님 목사님 인사하는 학생들이 많아요. 그런데 우리 교회 우리 교회 아이들이 시집가고 장가가가지고 우리 교회 아이들이 이제 음악하고 관계된 친구들이니까 왔어요. 와가지고 인사하고 또 끝나고 나니까 이제 무대 감독 전체 다 조율, 조율했다고 하면서 내가 누구라고 이름은 말 안 하는데 기도했는데 배가 불러가지고 목사님 하고 왔어요. 아이고, 몇 개월이냐? 육 개월이래. 육 개월. 야, 참. 요즘은 시집을 늦게 가잖아. 시집장가 좀 빨리빨리 가면 좋은데 저도 별로 할 말은 없습니다만은 아무튼 그, 그, 그래가지고 오니 얼마나 이쁘고 사랑스럽고 다들 좋은지. 여러분, 우리 자식들이요, 그렇게 우리 부모 품을 떠나서도 신앙생활 잘하고 신학교에서 하는 행사에 찾아올 정도 되면 저 얼마나 마음이 기쁘고 감사한지 몰라요.
우리 장로님 아들, 집사님 딸, 막 그래. 너무 감사하고 좋죠. 흐뭇했습니다. 연주도 좋고 감사했지만 여러분, 지금 우리 품을 떠난 자녀손들이 지금 멀리에 떨어져 있다고 그러죠? 아니에요. 나중에 우리 천국 가면 정말로 떨어지는 거예요. 그때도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하나님을 의지합시다. 하나님을 신뢰합시다. 하나님을 찾읍시다. 그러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그래서 이 시편 전체를 조망해 볼 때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신앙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내일은 수능 시험이 있는 날이고 오늘은 그 수험생들을 담임 목사가 진로적인 상담을 하고 묻고 또 안수하고 축복해주는 날입니다. 오늘 네 시부터 있는데요. 명단에 없다 할지라도 혹시 우리 자녀손들 중에 시험을 치르는 아이들이 있으면 오후 네 시에 교회로 이렇게 올 수 있도록 하면은 함께 기도하고 축복하겠습니다. 이제 이번 기도회가 어 우리 수험생과 청년 학생의 진로를 위한 특별 새벽 기도회잖아요. 오늘 새벽에 마음껏 우리의 자녀손들, 수험생들, 청년 학생들 주님 이름 부르며 다 같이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나아가겠습니다.